풋풋한 세 남자의 고품격 축구방송 풋내기!
내기!
귀엽다.
네.
오늘 공연 잡혔어요?
왜요?
계속.
아, 공연 때 이렇게 합니까, 보통?
아, 어린이 뮤지컬 뭐 이런 거.
그 무슨 공연을 보셨는지. 공연 때 뭐 이렇게도 하고 뭐 이렇게도 하지.
아, 안 봐서. 아, 이건
아, 이런 것도 해요?
이건 지금
좀
이건 그치.
롯데월드에서 카프레이드 이런 거 아닙니까?
이렇게
브레멘 악단? 뭐예요? 음악대요?
브레멘 음악대.
아, 음악대요?
네.
네.
자, 두 번째 주제로 돌아왔고요.
네.
우리 노우진 씨가 네, 아니 노우진 씨 뭐 말은 많이
칼같이 자르시네요, <laughs> 얘기. <laughs> 야, 안 들은 것처럼 진행을 하시네?
많이 안 나가더라고.
이렇게 진행을 하니까 그렇지.
<laughs>
이렇게 하면 앞이 다 날라가.
예.
<laughs>
아, 브레멘 음악대 좋았어요 하고 이렇게 하면 되지.
근데 솔직히 그 앞에 뭐 쓸 게 없잖아요. 네.
예. 아니, 이렇게 진행을 하니까 그렇지. 안 받은 것처럼. 자, 그래서 네.
아, 좋아요.
그렇죠. 이렇게 해줘야죠.
브레멘 음악대 제가 아까 얘기한 거잖아요.
네. 아, 그렇죠.
역시. 근데 공감대가 시청자랑 전혀 없으니까.
네. 아니, 여러분들 동심을 잃지 마시라고.
그래요.
내용은 알아요? 네, 브레멘 음악대? 내용은 알아요?
그래요.
네, 브레멘 음악대?
동물들이 하는 시나위 같은 거예요.
<laughs> 시나위가 아니라, 아, 그 시나위야.
음악대. 예.
자, 두 번째 주제를 여러분들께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요, 예전부터 저희가 꼭 다뤄보고 싶었던
네.
네.
선수죠. 차세대 유망주 이강인, 과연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까에 대한
야,
185까지 왔네.
프리토크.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까?
네.
아, 저는
83은 몰라도 5는 아니야.
이거 치려고 그랬던 거 아니에요?
아니, 저희가 고품격 축구 방송인데 과연 이강인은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까요?
네?
178이요. 안녕히 계세요. 이건 아니잖아요.
아, 178은 너무 낮게 잡았다.
예, 유치하잖아요. 이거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그건 안 친다고 그랬어요. 더 생각했을 거예요, 우리 우진 씨는. 더 대단한 걸.
나라라 슛돌이 맞나요?
예, 예.
거기에서 볼을 예쁘게 차고 잘 차는 친구들 그 또래에는 많아요. 예, 많고 그렇게 특출난 친구들이 이렇게 성장하는 경우는 진짜 극히 드뭅니다.
그 방송을 저도 봤지만 정말 꼬마였잖아요.
네. 네.
애기가 볼을 차는데 성인들이 쓸 수 있는 스킬들을 다 했어요.
아, 그렇죠. 네.
그 친구가.
그러니까 운 좋게 한번 제낀 게 아니라 그게 몸에 타고나 있는 친구였어요.
엄청났죠? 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어른들이 하는 얘기 있잖아요. 야, 저대로만 커다오. 근데 진짜 그대로 커가고 있어요.
네.
우리나라만의 유망주고 우리나라만의 꿈나무가 아니라 발렌시아 그리고 스페인 언론에서도 조명을 할 정도로 이강인 선수는 지금 주목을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그렇죠. 얼마 전에 발렌시아 B팀에서 프로 데뷔를 했죠.
성인 무대예요.
네, 네.
네, 성인 무대에서.
예, 데뷔를 또 했습니다. 이승우 선수도 못했던 성인 데뷔를 해낸 거예요.
이거 어떻게 보시고 계세요? 이 발렌시아 프로팀에서?
어쨌든 16살인데 데뷔를 했다는 거는 대단한 일이기는 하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B팀인데 지금 3부 리그에 소속이 되어 있거든요.
네.
3그룹에 포함이 되어 있고 경기에 명단에 들어간 건 두 번째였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명단에만 들어가고 못 뛰었고 이제 22일에 이 B팀에서 교체로 잠깐 뛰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공식 경기에서 이렇다 할 만하게 뭘 보여줄 수 있을 만한 표본은 사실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이강인에 대해서 기대가 되게 많으신 분들이 영상을 찾아보잖아요.
네. 네.
근데 사실 영상이라는 건 굳이 따지고 말을 하면 브라질 3부 리그 4부 리그 있는 애들도 영상은 잘 편집하면 정말 대단한 영상이 나와요.
네.
그거에 속아서 실제로 90년대 뭐 2000년대 초반에는 선수를 K리그에서 데리고 오는 그런 구단들도 있었고 물론 정말 잘 컸으면 좋겠지만 그리고 실제로 잘 크기는 했죠.
네.
그러니까 B팀에서 뛰었으니까 그것만으로도 일단 대단하다는 걸 인정하는데 영상을 가지고 판단을 하기에는 좀 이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해요.
네. 네. 근데 그렇죠. 근데 저희는 이제 보고 판단을 하는 게 영상 플러스의 이제 현지 언론들의 평가,
언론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때 열렸던 대회에서도 월반을 해서 참가를 했었잖아요.
아, 그렇죠. 네.
거기에서 보여주는 경기력, 그리고 그 지도했던 감독님들의 얘기를 딱 들어보면요, 이강인 선수는 확실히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고 그 나이보다 2살, 3살이 많은 형들과 뛰어도 거기서 주전으로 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킥을 도맡아서 하고, 네, 그런 거를 보면 확실히 이강인 선수는 이승우 선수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더 올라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승우 선수랑 제가 이제 자꾸 비교를 해서 죄송한데 저희가 알고 있는 가장 최근의 유망주가 이승우 선수잖아요, 그죠?
그렇죠. 백승호 뭐 이런 선수들.
네, 근데 거기에서 그렇게 유소년 팀에서 인정을 받고 메시의 골 기록도 뭐 갈아치우고 그렇게 주목을 받는데도 성인 무대 B팀에서도 한 번 몇 번 훈련을 했었지만 정식 경기를 못 밟아봤단 말이에요.
왜 안 쓰는지.
네.
근데 이강인 선수가 밟을 수 있었던 이유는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두 선수의 포지션 차이의 문제가 있어요. 예.
그것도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렇죠.
이승우 선수는 스피드를 바탕으로 하는 치고 나가고 공을 달고 뛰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능통한 선수인데 그런 것들이 성인들과 붙었을 때 피지컬적인 싸움 이런 데서 통할까? 이런 의구심 때문에 섣불리 함께 훈련하고 있는 그 팀에서도 오퍼를 못했는데 볼 배급을 하는 위치이기 때문에 네, 이강인 선수 같은 경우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승우 선수보다는 조금 더 피지컬적인 부분보다는 패싱 능력, 네, 이런 것들, 그리고 킥 능력 이런 걸 더 먼저 보기 때문에 확실히 먼저 데뷔가
이강인 선수.
좀 더 신체적인 장점을 어필할 수 있는 자리에 있으니까.
빠르지 않았나.
그렇죠.
네, 네.
될 수 있는 객관적으로 좀 볼 수 있으면 좋겠어서 사실은 너무 큰 기대를 하면 유망주들한테 되게 많은 짐을 주는 셈이잖아요.
네.
사실 그렇게 되는 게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건 그래요. 19세 이하가 유스 A팀이잖아요. 17세 이하가 유스 B팀이고 그러니까 유스가 사실 E, F 막 다 있어요.
네.
그러면 19, 17, 15, 13, 11 두 살 터울로 가는데 우리나라 선수들이 유럽 가면 C나 D는 되게 쉽게 들어가요. 근데 A를 못 가. 왜냐하면 17세에서 19세가 넘어갈 때 뭐 아프리카 유망주, 아시아의 유망주, 뭐 호주의 유망, 뭐 별의별 유망주들이 다 들어와서 그러니까 외부 경쟁이 돼버리니까 여기서 탈락하는 선수가 여기서 왔던 선수들 중에 거의 절반이 넘어가거든요.
아.
한 70%가 탈락을 하는데 여기서 살아남아서 B팀을 갔다라는 건 어쨌든 대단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70%가 떨어져 나간 상황에서 해외 유망주하고도 같이 경합을 해서 올라왔으니까.
아니 저도 뭐 영상은 많이 봤죠. 영상을 많이 보면 이강인 선수가 그 나이 때 하기 쉽지 않은 것들을 많이 해내고 있어요. 뭐 보통 프리킥이나 뭐 이런 걸 다 도맡아서 하고 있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다음에 패싱 자체가 드리블이 일단 볼 간수 능력이 되고 드리블이 되다 보니까 패싱 능력 자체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아, 좋아요. 예.
그다음에 눈도 넓어 보이고 시야도 넓어 보이고.
확실히 이승우 선수는 직선적인 공간으로 많이 치고 달리는 스타일이라면, 그리고 공을 잘게 썰어서 툭툭툭 치는 스타일이 아니라 퉁 치고 퉁 치고 달리는 스타일이라면, 이강인 선수는 확실히 중앙에서 활동을 많이 해서 그런지 잘게 치고 그리고 볼 잡고 돌아서는 능력, 그리고 원터치로 이제 이동 트래핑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고 전형적인 왼발 선수 특유의 드리블을 보여주고 있어요.
좀 직선적이죠. 네.
그러니까 수비수 입장에서는 아는데 막기 힘든 유형이 그런 왼발 드리블이거든요. 뭐 메시라든가 로벤이라든가 다비드 실바라든가.
그렇죠.
근데 그런 드리블에다가 패싱 능력까지 갖추고 있으니까 또 시야까지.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진짜 한국 축구에 큰 도움이 될 선수는 확실한 것 같아요.
그다음에 뭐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게 제가 얼마 전에 그 영상을 하나 봤는데 이강인 선수 나이 때에 축구에 전념할 수 있는 나이가 된 것 같아요.
네.
그 전에는 무조건 학업을 같이 하면서, 네, 무조건 학업을 같이 하면서 축구를 같이 하는 게 병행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 나이가 올라가면서 축구에만 전념할 수 있는 나이가
2001년생. 아, 그렇죠. 그것도 어렵죠. 쉽지 않은 문제죠.
네.
됐다라는 게 있더라고요. 자, 아무튼 우리 이강인 선수 솔직히 뭐 발렌시아의 유망주 이게 아니라 전 세계가 볼 수 있는 그런 축구 스타가 될 수 있는 날이 곧 올 것
네, 맞아요. 네. 그렇죠. 네.
어떻게 보면 다 비슷한 나이대인데 <clears throat> 그 이승우나 뭐 장결희, 백승호 이런 선수들보다는 좀 어리잖아요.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선수들이 어떻게 나아갔는지가 이제 이강인 선수한테도 그 자료가 될 거예요. 뭐 요렇게 가서 요렇게 가느니 나는 남아 있겠다든지 뭐 생각이 좀 그렇죠.
네. 직진이 직진.
뭔가 이렇게 1, 2년 선배들이 위에 있다는 게 이강인 선수한테는 좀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이강인 선수, 이강인의 삼행시로 힘 좀 북돋아 주면서요.
삼행시.
이 시간 마무리 짓는 게 어떨까요?
아, 그래요?
네.
이,
아, 네. 아, 이 사람아.
강,
강하게 클 거야.
인.
인간이니까. <laughs>
자,
그래요.
이렇게 받으면 안 된다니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인간이니까 강하게 클 우리 이강인 선수 화이팅 하시고요.
네. 네. 네.
저희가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고 많은 대한민국 축구 팬들이 이강인 선수 늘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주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